선생님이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. 저희가 정말 여러 번 발언을 부탁드렸는데 매번 고사하셨습니다. 왜 고사하셨냐면 촛불의 주인은 국민인데 국민들의 목소리 더 많이 듣고 싶어 하셨거든요. 근데 우리 선생님도 주권자 국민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럼 큰 박수로 선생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
다 가버렸네? 다 가버렸어? 같이 와, 올라와. 여러분과 같이 그 여기서 앉아가지고 그냥 있다가 가려고 그랬는데 우리 김민웅 선생님이 꼭 나가서 인사라도 한번 하시는 게 어떻겠냐고. 예, 그래서 어, 그냥 소박한 마음으로 나왔습니다. 예. 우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기 촛불 행동은 무엇보다도 윤석열 뿐만 아니라 그 전부터 그랬겠지만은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가장 꾸준하게 여기서 항거를 해온 조직입니다. 아, 그래서 이 촛불 행동이야말로 모든 불씨를 살리는 그러한 원천이 된 곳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은 정말 위대합니다. 제가 길게 말씀드릴 건 없고요. 반드시 이깁니다. 제가 여러 가지 정황을 여러분들보다는 철학하는 사람이니까 이 우주를 어 이렇게 배회하면서 모든 걸 다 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의 결말이 시종 어떻게 흘러가고 어떻게 끝나게 될지는 제가 잘 압니다. 아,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데 어, 반드시 팔 대 영의 만장일치 견해가 나옵니다. 아. 그리고 단 한 가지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헌재 재판관들에 대해서 우리가 말을 막 하면 안 됩니다. 그 중에도 결국은, 결국은 다 옳은 선택을 할 우리 다 단군의 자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측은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사랑해야 됩니다.
아, 그러니까는 우리나라는 모두가 너나 할 것 없이 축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어, 여러분들 정말 어, 이렇게 항상 기쁜 마음으로 그 아주 이 추위를 이겨내는 그런 강인한 생명력으로 어, 이렇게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신 여러분들이야말로 이 땅의 주인이고 주권자고 어, 제가 존경하는 여러분들입니다. 승리! 승리! 승리!
여러분, 도올 선생님의 뜨거운 함성과 박수로 우리의 감격과 승리의 날을 앞당깁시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정말 큰 힘이 되죠? 도올 선생님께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